요거 작다고 안 밝을까요? 안녕하세요. 문라이트의 티탄 시리즈인데 좋은 기능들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큐브 스타일의 군더더기 없는 라이트입니다. 일단 기능이 많은 맥스 천칠백부터 보겠습니다. 초기에는 스위치가 눌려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한 락이 걸려 있으며 육 초간 누르면 두 번 깜빡이면서 락이 해제됩니다. 그 뒤 일 초간 누르면은 전원이 켜집니다. 맥스 천칠백의 경우 특이한 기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레인지 빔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자동차로 치면 하이 빔 기능 같은 건데 어두운 시골길 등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삼십 도에서 빛의 각이 사십육 도로 넓어지며 최대 이백이십오 미터까지 비춰줍니다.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듀얼 레인지 빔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원하시는 밝기에서 두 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무선 리모트 컨트롤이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리모컨이죠. 이 모드를 활성화시키려면 리모컨의 배터리 방전을 방지하는 포장재를 제거해 주신 뒤 본체의 전원 버튼을 십오 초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체 전원 버튼에서 파란불이 깜빡일 때 컨트롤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파란불이 꺼지면서 페어링이 완료됩니다. 다시 일 초간 컨트롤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리모트 버튼에서 더블 클릭을 하면 듀얼 레인지 빔 모드로 활성화됩니다. 인텔리전트 모드는 아무런 동작이 감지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대기 모드로 전환됩니다. 설정 방법은 사 초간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전원 버튼에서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인텔리전트 모드가 활성화되었으며 가만히 있으면 단계적으로 전멸됩니다. 다시 움직임을 감지하면 전원이 들어오고요. 하지만 인텔리전트 모드가 싫으신 분들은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사 초간 누르면 초록불이 없어지면서 인텔리전트 모드가 해제됩니다. 다음은 가변 루멘 시스템입니다. 브이엘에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원하는 라이트 밝기를 정할 수 있는데요. 문라이트에서 이제 정한 밝기 말고 나는 커스텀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는 방법은요, 보면은 라이트가 밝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저는 켜신 다음에 깜빡이는 모드도 있고 지속적으로 켜지는 모드가 있을 거예요. 브이엘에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켜져 있는 모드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어, 맥스 기준으로 두 개가 있는데요. 저는 모드 이에다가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은 꺼진 다음에 한번 켜집니다. 지금 브이엘에스 모드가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원하는 밝기가 있으면은 손을 떼주시면은 설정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끄고 다시 킨 다음에 모드 이로 들어가면은 우리가 지금 방금 설정한 밝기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이 밝기가 싫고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다 하시면 라이트가 꺼진 상태에서 버튼을 칠 초간 누르고 있으면은 세 번 깜빡이면서 가변 루멘 시스템이 초기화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맥스 천칠백의 특별한 기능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은 미니 칠백 같은 경우에는 기능보다는 실속 위주의 라이트입니다. 나는 불만 잘 들어오면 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밝기는 칠백 루멘이며 최대 약 백육십삼 미터까지 비춥니다. 앞서 말씀드린 가변 루멘 시스템이 있으며 내가 원하는 밝기 값을 기본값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딱 필요한 기능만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서 저녁에 라이딩 즐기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작고 예쁜 티탄 시리즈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라이딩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